자, 사 번. 어법에 맞는 표현을 골라라. 그랬죠? 음. A번 보니까 have하고 having이 있어. 앞에 보니까 to가 있지. 그럼 to 부정사 같으면 have 것이고 이게 전치사의 to면 동명사겠죠. 근데 앞에 보니까 뭐가 있어? from이 있지. 아, from to구나. 이걸 보고 가는 거야. 앞문장, 뒷문장을 보면서. 그럼 from 전치사니까 to도 전치사겠죠. 그래서 ing 딱 찍고 넘어가야죠. 이해됩니까? 음. 내가 말하니까 아, 아 소리가 나죠? 음. 두 번째. 자, 뭡니까? is가 하고 are가 나왔죠? 앞에 보니까 children이 있지? 복수지. 그러면 단수 찍고 넘어가면 끝나는 거야. 이게 지금 우리 수의 일치를 배우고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about이 전치사지요. 전치사인데, 자, 전치사인데 뒤에가 이게 주어 동사냐 이 말이겠지. 이해되니? 주어 동사냐. 그런데 자, 전치사인데 우리가 의미상 주어란 거 배웠죠? 알아요? 자, 따라합니다. 모든 동사는 주인이 있다. 모든 동사는 뭐가 있다? 주인이 있다. 그래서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뭘 쓴다? for나 of를 쓴다겠죠? 그치? 자, to부정사도 주인이 있어야 되고 주어가 있어야 되고 동명사도 주인이 있어야 되고요. 분사도 주인이 있어야 된다 했어. 그래서 to부정사의 주인은 전치사의 목적격인 for나 of의 목적격을 쓰고요. 동명사의 주인은 소유격 아니면 목적격을 쓰는데 우리 공무원 시험에서는 소유격을 쓰고요. 분사의 동, 분, 저, 주어는 뭘 쓴다? 주격을 쓴다 해서 주격. 자, 동명사부터 강의할게요. Do you mind? 당신 괜찮아요? Closing the window. 창문을 닫아줄 수 있어요? 그거예요. 동사는 보니까 close도 동사고요. mind도 동사야. 괜찮아요? 누가 괜찮아요? 당신이 괜찮아요? 이 말이겠지. 그렇지? 창문 닫는 건 누가 닫는 거야? 당신이 닫는 거야. 그럼 주인이 같아, 안 같아? 같아. 그러니까 하나만 썼어요. 근데 do you mind? 괜찮어요? My closing the window. 내가 창문 닫아도 괜찮아요? 동사는 똑같이 두 개가 보이는데 mind의 주인은 you지요. 알겠어요? closing의 주인은 누굽니까? my죠. 주인이 같아, 틀려? 틀려. 이럴 때 써주는 걸 우리가 무슨 주어다? 의미상 주어, 해석상 주어다. 그래서 동명사는 여기다 me를 써도 되고요. my를 써도 되는데 대부분 소유격을 써주는 걸 원칙으로 하자 라고 했어요. 이해되셨어? 음. 자, 그래서 자, 나중에 읽다 보면 자, 이 문장에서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나왔다. 그래서 자, about의 목적어로는 전치사의 목적어 being을 쓴 거야. 근데 앞에는 뭐가 나왔어요? 의미상 주어가 나온 거야. 이 정도 눈까지는 우리가 빨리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음. 자, 찍어놓고 보니까 답은 몇 번이다? 삼 번이겠죠. 그러면서 해석 들어갑니다.
We have to move. 자, 우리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From going to football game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씩 자, 축구 경기장에 가서 축구 봤어요. 근데 이렇게 하던 것을 어떻게 했다? Having sports on televisions. 자, 텔레비전으로 봤습니다. twenty-four hours a day. 하루에 이십사 시간 볼 수 있습니다. 티비가 없을 때는 직접 가서 봤는데 티비가 생기고 나니까 이제 어떻게 집에서도 볼 수 있더라 이거죠. 됐니? 음. 자, 문장 보자. We have moved. Have 피피죠. Have 피피란 건 옛날부터 해서 지금까지 온 거야. 알겠지? 우리는 이렇게 바뀌었다. 지금 바뀌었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동사가 나오면 마지막 동사가 진짜 동사라는 거야. Have 피피. 우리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걸로 이동했습니다 하면 안 되겠지, 해석을. From 전치사니까 going to football game. Once a week는 부사겠지? 음. To 뭐야? ing니까 having이죠. 스포츠 게임을 본 걸로. 알겠죠? 뭐에서? 티비에서. twenty-four hours a day. 하루에 이십사 시간을 볼 수 있다 이거지. 음. Billions of dollars go to salary for sports hero. 자, billions of dollars. 수, billion은 뭐야? 몇억. Million은 백만이죠. Billion은 십억. 야, 수십억 달러가 go to salary of sports hero. 스포츠 영웅들한테 자, 봉급으로 갑니다. 매년요. 이 말이겠죠? 음, 그래서 자, 이 문장에서 주어는 뭡니까? of부터 dollars까지 묶어놓고 보니까 billions죠? 음, 자, billions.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음, OS 배웠어, OS? Thousand, thousand, two thousand 할 때 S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이해되죠? 음, 그 다음에 자, 밀, 그 백, 이백 할 때 붙여, 안 붙여요? 안 붙여요. 근데 of가 있으면 붙인다겠죠, S를. 그래서 OS 그랬어요. 여러분 만약에 two thousand 하면 단수예요. 근데 thousands of people 하면 복수예요. 알겠죠? 이게 수의 일치에서 주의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billions of dollars, 수십억 달러가 go, 여기서 그래서 goes가 아니에요. 음, go to the salary for sports. 자, 스포츠 영웅한테 갑니다. 매년. 여기도 주의. 내가 이걸 잡았어야 되는데 이걸 안 잡았네요. 자, clearly. 분명히 we are obsessed with the sports. 우리는 이렇게 스포츠에 뭔가 집착해 있습니다. 이런 특히나 특히나 우리는 이런 스포츠에 막 집착하고 있어요. 어떤 스포츠냐? 꼭 승리하는 데만요.
알겠어요? 음. 자, 어, 이 문장에서 이게 주어고요. obsess는 어떻게? 집착하다 이 뜻이지. 수동태야. 집착되어 있다. 뭐에? obsessed with야. 알겠어요? 음, 스포츠예요. 자, 스포츠는 스포츠인데 무슨 스포츠다? Winning at the sports. 이기는 것만. 알겠어요? 음. 자, in particular는 특히나 이런 뜻이에요. 특히나. 두 번째. Affect, effect of our children. 우리 애들의 이런 효과는, 애들에게 있어서 이런 효과는요, tremendous, 굉장히 큽니다. 어떤 애들은요, some children have no time, 시간이 없어요. With one or both parents. 자, 부모님들과 함께 할 시간이 없어요. 이런 부모는 어떤 부모냐? Are locked to the television. 자, on daily basis. 하루 종일 티비만 보고 있는 부모들이 한테는, 부모들 하고 있는 애들한테는 부모와 대화할 시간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지. 아, 이제 아버지가 <laughs> 들어오셔서 뭐 합니까? 티비 딱 끄고 소파를 점령하죠. 소파를 점령하고 혼자 티비를 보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음, 그럴 수밖에 없어. 내 친구가 그랬다니까. 어, 중학생 딸이 있으면 딱 세 마디 한다고. 음, 왜? 소파를 점령하는 이유가 그거야. 와이프는 나를 봐주지 않아, 이제. <laughs> 이제 사랑이 식었어. 그죠? 딸은 집에 들어오니까, 응, 아빠 왔어? 응, 문 닫아. 나가. 세 마디만 하는 거야. 외로워, 안 외로워? 외로워. 그러지? 응. 근데 슬퍼도 울지 말아야 되잖아. 캔디잖아. 그죠? 그래서 나 티비를 보고 있는 거죠. 나는 티비 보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작업합니다. <laughs> 집에 가서 나는 종일 보고, 야, 뭘 강의를 해야 되나? 어, 이것만 하고 있습니다. 음. 자, uh, the effect on our children. 우리 애들에게 있어서 이런 효과는요. 묶어놓고 보니까 주어는 effect겠지. 이런 효과는 is가 동사잖아. effect가 주어니까 음, 거대하다, tremendous. 이런 암기하세요, 이런 거. 음, 거대합니다. 자, 그러면서 나왔죠. 문장에서 세미콜론이나 콜론이나 대시는 설명의 문장이야. 뭐라고요? 설명. 굳이 설명하자면 문장이 끝까지 있는데 쉼표를 찍자니 쉬는 느낌은 아니고 마침표를 찍자니 이 정도 느낌도 아니야. 그러면 이 정도가 콜론이야. 세미콜론이야. 알겠어요? 콜론은 두 개 다 마침표의 느낌이지. 이 세미콜론과 마침표의 중간의 느낌이야.
알겠어요? 대신은 부연 설명이고. 음. 나도 잘 몰라요. <laughs> Writing 할 때 써보지를 못했어. 그런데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문법학자들이. 쉽죠? 이렇게 설명해 주니까. 어, 무조건 설명이다. 자, 아, 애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효과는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얘들은 have no time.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떤 시간이요? 부모와 함께하는 시간이 없어요. 이런 부모는 어떤 부모냐? 싸가지 없는 부모죠? <laughs> 싸가지 없는 부모입니다. 뭡니까? 자, 주격이죠? 이런 부모들은 여기만, 여기서 갇혀있다 하지 말고 뭔가 중독되어 있다 이거죠? 티비만 바라본다 이거지. Daily base. 해석이란 건 존재하지 않는다 했어요. 내가 지금 해석해 주는 건 여러분하고 이해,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해서 내가 해주는 거지 내가 하는 해석이 맞는 건 아니야. 글을 읽고 나의 느낌만 받아버리면 끝나는 거야. 아, 여기까지 덩어리의 느낌이구나. 덩어리만 잡을 수 있으면 끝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구를 가르쳐 주는 거야. 구. More important is huge increase. 더욱더 중요한 것은 자, 뭡니까? 아, 증가가 있다는 거죠. 뭔 증가입니까? 부모님의 관심의 증가라는 거지. 어떤 증가인가? 영어는 항상 뒤에 있게 설명이, 알겠어요? 부모가 어떤 관심을 가진가? 그들의 애들이 어떻게 이기는 팀에만 있어야 된다는 거지. 아, 스포츠를 보니까 승리한 팀만 좋아해. 그지? 그러니까 우리 애들도 어떻게 일 등 하기만 원해. 나도 그래. <laughs> 니네도 부모 돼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 알겠죠? 음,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글을 씁니까? 이게 주어요. 중요한 것은 증가라는 거죠. 여기서 해석이 잘 안 돼요. 말을 맞추려니까. 그러니까 자, 해석을 할 때 여기서 끊어주는 것보다도요. 중요한 것은 is the huge increase in concern, 부모의 관심에 대한 증대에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가면 더 빠르죠. 알겠지? 어, 부모의 관심이 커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보어고요. in부터 concern까지 가겠죠? 됐어? 음. 뭐에 대한 증거입니까? 아까 우리가 자, 여기 봐봐. being. 자, be동사 다음에 on부터 팀까지가 나와버렸지. 그럼 이건 몇 형식? 일형식, 일형식. 그럼 be동사는 있다?
존재요.
없다라는 존재예요. 존재, 존재. be동사가 이 형식일 때는 이다, 되다인데 이, 어, 이건 뭐라고? 존재. 자, 뭐가? 존재한다는 거다. 누가? 그들의 아이들이 있어야 되는 거에 관심이야. 알겠어요? 그들의 아이들이 있어야 돼. 어디에? 이기는 팀에 있어야 된다. 이런 관심이 커졌다는 거지. 됐어요? 음, 그러니까 의역을 하니까 그런 거야. 부모의 관심이 더 커졌다는 겁니다. 어떤 거요? 얘들이 꼭 승리한 팀에 있어야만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됐지? 해석이 안 된다고 답 보고 막 베껴서 그냥 <laughs> 해석하는 사람들은 항상 답지에 의존하게 돼 있어. 그래서 구문량을 늘리시고 reading량을 늘리셔야 돼.
자, winning has become more important. 자, 이기는 것은 더욱더 중요하게 됐습니다. Playing to your best. 당신이 최선을 다하는 것보다도요. 그리고 have fun. 즐기는 것보다도요. 자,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 해석은 쉬울 것 같은데 구문이 그래요. 이기는 것은 주어죠. Have become 이렇게 되어오고 있다 이거죠. Become은 몇 형식? 이 형식. 그러니까 중요하다 이 말이겠니? 자, 자, 그 다음에 여기 playing 나왔죠. 우리가 비교급이 있다는 것은 항상 뭐가 있다? 비교의 대상이 있다는 거야. 그럼 이 playing ing가 나왔죠. 요리 두 개 비교하는 거야. Playing to do your best. 당신의 최선을 다하는 것이 is important. 여기가 어, is important가 생략된 거죠. 이기는 거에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중요하다라는 것보다 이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지. 됐어요? 그리고 and가 있죠. 이거 have는 어디 있을까요?
To do your.
그 여기에 붙어 있는 거야. 여기 이렇게. 알겠어요? 그러면 이 문장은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떻게 해석이 되면 당, 옵스. 당신이 최선을 다하고 have fun, 즐기는 것의 플레이가 is important. 중요하다는 것보다 더 이기는 것만이 더 중요합니다. 이런 문장이죠. 알겠어요? 음, 만약에 병렬 구조로 나온다면 여기다가 어떻게 having을 써버려요. 그러면 여러분이 볼 때는 winning, playing, or having. 알겠죠? 내가 내면 이렇게 냅니다. 어, 여기 have는 어디에 연결되어 있다? to에가 연결된 문장이에요. 그래서 to를 여기다 생략해 놓은 문장이에요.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너무 수업이 clear하다. 자, 알겠죠? 어, 일반적으로 이비에스나 이런 강의들은 그냥 쭉 해석해주고 마지막 구문 때려주는데요. 그렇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강의 자체는 명쾌해. 명쾌한데 실상적으로 학생이 받아들이는 건 굉장히 힘들어. 어, 니네 그 강의를 봐봐봐. 그냥 해석은 편해. 그러면 어, 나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요. 근데 니네 실력에서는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한 문장 한 문장씩을 다 그냥 설명해주고 넘어가는 거예요. 방법을 바꿨어요. 나도 그냥 그렇게 하려다가. 이게 훨씬 더 낫죠? 음, 여러분 도움이 훨씬 더 나을 겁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하십시오.